또 일을 저질렀네요. 사실 이거는 뭐 일을 저질렀다기보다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이거 진짜냐, 이것도 노린 거 아니냐 이런 댓글이 있어서 짚고 넘어가는 게 맞을 것 같아가지고 일단은 제 먹방 많은 또 이제 인기를 얻고 있는데 감사합니다. 근데 이번 영상 어, 초코 퐁듀를 또 만들었습니다. 진짜 많은 퐁듀를 만들어 달라는 의견이 많아서 어, 문제는 뭐냐면 약간 킬링 포인트가 또 만들어진 거죠. 의도치 않았어. 의도하지 않는다는 거를 아, 어떻게 알려야 될까라고 생각하다가 영상 보면 답 나옵니다. 문제의 장면이 이겁니다. 놀랍게도 이번에는 초코 분수가 절 때리지 않았습니다. 이게 뭐냐면은 애기님이 의견을 내줬어요. 분수가 나오면은 어 우유를 타먹으면 맛있지 않을까? 어, 굉장히 괜찮을 것 같다. 오케이, 그럼 오늘 내가 초코 분수를 만들어가지고 초코 우유를 만들어 먹자. 그래서 이 장면을 했습니다. 했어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게 초코가 묽지가 않고 붙어버린 거죠. 여기. 여기는 너무 굳어가지고 우유가 안 돼요. 그래서 어 그럼 여기 끝에 맞춰서 해야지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
뭐였지?
예. 댓글에 그런 게 많아요. 어떻게 저렇게 나가냐. 근데 또 이제 극소수, 정말 극소수입니다. 그 분들에게도 오해가 있으면은 나는 좀 불편하더라고. 내가 그 정도로 주도 면면하지는 않습니다. 영상 시작과 동시에 여기 우유를 붓습니다. <laughs> 우유를 여기 붓고 심지어 마셔요. 이건 내가 각도로 내가 뭐 이, 이, 저희 문과입니다. 심지어 이과도 이건 계산 안 되지 않냐?
주루루루.
<laughs> 이게 여러분들이 멀리서 보니까 희극처럼 보이지 제 입장에선 비극이었어요.
Oh shit.
밥도 안 먹었어요. 이제 맛있게 먹으려고 준비했는데 이때부터 밥맛이 떨어지더라고. 사실 이 튀는 거 봐라. 이거 바닥에다 떨어졌거든요. 아 그래서 아 웃기긴 개웃겼지 속으로. 바로 걷었어요. 바로 걷은 거야. 근데 높이 있다 보니까 숭 꽂힌 것 뿐입니다. 그리고 또 이게 각도가 잘 못 보는 게 카메라에 보여줘야 되잖아. 내가 또 이게 또 에이에스엠알이거든요. <laughs> 어, 화면에 우유가 잘 보이는 걸 해줘야 돼요. 이렇게 하잖아요. 이렇게 하면 나도 저 상황 안 돼요. 근데 이겁니다, 여러분들. 생각보다 실수가 정말 많이 나와요. 그 다음에도 또 실수하거든요. 여기서 살짝 흘러요. 벽에 붙어가지고 우유가 되게끔 만들게 하려고 그랬는데 그 사이에 또 이게 굳었더라고요. 보면 벌써 덩어리지기 시작하거든요. 퐁듀만 하면 실패를 하는 것 같아. 어, 쉽지가 않네요. 아, 여기도 또 이제 킬링 파트 하나 있거든요. 얼탱이가 없어서. 예. 사실 바나나에 초코가 국룰이잖아. 야, 여기서 대가리가 잘릴 줄 몰랐어. 예. 이거 <laughs> 여기서 진짜 입맛 뚝 떨어져가지고 바로 빵 빨아 먹었습니다. 그냥 엔딩 찍어버렸어요. 예. 근데 이것도 맛있더라고. 짜증나게. 좀 이렇게 오해를 조금이라도 풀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요. 원래 그리고 많이 실수를 해요. 내 살면서. 덜렁댄다기보다는 뭔가 나사가 빠져 계속 어떤 상황이 주어졌을 때 진짜 웃기게 연출되거든요. 예. 원래 이래요. 예. 심지어 그리고 초코도 양이 너무 모자라더라고요. 보이세요? 다 떨어진 거? 예.
많을 줄 알았어? 초콜릿 오지게 넣었거든요? 모자라더라고. 완벽하지 않았다라는 게 좀 아쉽고, 다음 또 어, 테이스티훈 그리고 또 테스터훈 많이 재밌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가끔 이렇게 얘기하는 것들은 예, 테스터훈에서 할 테니까 진짜로 찐텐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. 예. 근데 친구들 중에 꼭 이런 친구 있지 않냐? 그게 접니다. 그냥 그렇게 이해하시면 편해요. 예, 원래 이런 사람이에요. 원래 이렇습니다. 저.
예.
음.
나니? 테스터훈 컨텐츠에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고? 네이버 카페 뭐? 훈과 함께 카페 지금 가입하세요. 와우!